주세요. 3, 2, 1. 하단의 시작하기 버튼을 검지손가락으로 터치하듯 눌러 체험을 시작해주세요. 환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데다 무색무취의 죽은 공기가 가득한 곳 밀폐 공간. 죽은 공기는 한 호흡만으로도 즉사할 수 있는데요. 이런 위험한 밀폐 공간에 들어가기 전 여러분은 안전작업 절차를 지키고 있나요? 지금부터 밀폐 공간 안전작업 절차를 지키지 않은 폐수처리 시설 황화수소 중독 사례를 직접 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작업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야.
아니 뭐 그렇긴 한데.
다행이지 뭐.
어. 하. 수중 펌프 고장이 났다고 빨리 와서 교체해달라고 어제 내내 전화 왔다니까.
잘 되던 펌프가 왜 고장이 났지? 빨리 들어서 확인해봐야지 뭐. 이건 뭐야? 환기팬 켜놨다고 했는데? 아, 미리 켜놨어야 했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다시 켜자. 아유.
환기팬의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슬러지가 많은 밀폐 공간 내에는 산소 부족 및 유해가스가 차 있을 가능성이 높아 반드시 작업 전 환기팬을 통해 신선한 공기로 충분히 환기하고 작업 중에도 지속적으로 환기를 실시합니다.
환기팬도 켰고 가스 농도 측정하고 들어가야지.
복합가스 농도 측정기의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해주세요.
작업 전, 작업 중에는 수시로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하여 급작스럽게 변화되는 유해가스 증가에 대비하고 위급 상황 발생을 사전에 예방합니다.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 시에는 입구에서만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면적 및 깊이를 고려하여 수직 및 수평 방향 각각 3개소 이상 밀폐 공간 내부를 골고루 측정합니다.
오케이, 산소와 유해가스는 정상이고, 아, 이제 내려가 봐야 되겠다. 이제 작업 시작해볼까? 아.
밀폐 공간 작업 시 유해가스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환기만으로 적정 공기를 유지하기 힘든 경우 등에는 송기 마스크 또는 공기호흡기 착용이 필수입니다.
으쌰, 한번 들어가 볼까?
고개를 돌려 내부를 확인해 주세요.
아, 악취 냄새 장난 아니네. 어우, 슬러지 청소 언제 한 거야? 펌프가, 오케이, 저쪽에 있네. 괜한 썩는 냄새. 어우. 이게 왜 고장이 났지? 슬러지 펌프가.
펌프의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좀 불안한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 민수야! 민수! 야! 정신 차려봐! 아유, 아유, 어떡해. 아유, 어떡해, 어떡해. 민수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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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야, 너 기다려! 야, 금방 내려갈게.
지금부터 밀폐공간 질식재해 예방을 위해 위험성 평가 단계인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터치하듯 눌러주세요. 밀폐공간 질식재해 예방을 위해 개선할 부분을 찾아 터치해주세요. 밀폐공간을 사전에 파악하여 밀폐공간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합니다. 밀폐공간 외부에는 감시인을 배치하여야 하며 작업 근로자의 밀폐공간 출입 시 출입 인원을 점검해야 합니다. 사업장 내 밀폐공간을 사전에 파악하여 밀폐공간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밀폐공간 작업을 위한 작업 허가 절차를 마련하고 준수해야 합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했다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터치하듯 눌러주세요.
밀폐공간 질식재해 예방을 위해 개선할 부분을 찾아 터치해주세요. 밀폐공간 내 유해가스가 존재하는지 사전 확인합니다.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주기적으로 측정하며 작업 전과 작업 중에 환기팬을 가동시켜 밀폐공간 내 공기를 적정 공기 상태로 만들고 유지합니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과 작업 간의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하여 적정 공기 상태로 유지되는지 확인하고 작업 전, 작업 중 지속적으로 환기를 실시하여 밀폐 공간 내부를 적정 공기 상태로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 시에는 밀폐 공간의 면적 및 깊이를 고려하여 수직 및 수평 방향 각각 3개소 이상 밀폐 공간 내부를 골고루 측정하여 산소 농도 18% 이상 23.5% 미만, 탄산가스 1.5% 미만, 일산화탄소 30ppm 미만, 황화수소 10ppm 미만의 적정 공기 상태를 확인합니다. 또한 작업 전 최소 15분 이상 밀폐 공간 체적의 5배 이상의 공기량을 급기하고 작업 중에도 환기팬을 통해 밀폐 공간 체적에 맞게 충분히 환기를 실시합니다. 오폐수, 분뇨 등에 녹아있던 황화수소, 메탄 등은 작업 과정에서 휘젓는 순간 공기 상태가 정상이었다가 급격하게 황화수소, 메탄가스가 발생하여 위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작업 중에도 가스 농도 측정기를 휴대하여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지속적인 환기를 실시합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했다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터치하듯 눌러주세요.
밀폐 공간에 작업 중인 동료가 쓰러져 있어 구조하러 들어가려 합니다. 아래 화면에서 위험 요인을 찾아 터치해주세요. 밀폐 공간 내 산소 부족 및 유해가스 잔존으로 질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밀폐 공간의 죽은 공기는 한 호흡만으로 즉사할 수 있습니다. 구조 시 적합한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밀폐 공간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비상시에 근로자를 구출하기 위한 대피용 기구를 비치하여야 하며 밀폐 공간에서 위급한 근로자를 구출할 경우 밀폐 공간 내 유해가스가 잔존할 뿐만 아니라 산소가 부족할 수 있으므로 방독 마스크가 아닌 공기호흡기 또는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했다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터치하듯 눌러주세요.
안전경보, 안전교육을 다시 이수해주세요.
질식사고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법. 밀폐공간 안전작업 수칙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일터 안전에서 국민안심으로 안전보건공단이 함께합니다.
하단의 시작하기 버튼을 검지손가락으로 터치하듯 눌러 체험을 시작해주세요.